아, 저기요, 잠시만요. 여기 차주분 되세요?
네.
아, 잠시만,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.
뭐요?
아, 차를 이렇게 대시면 제가 지금 급한 상황에서 지금 나갈 수가 없게 되거든요.
네.
그리고 제가 몇 번 봤는데 이 차가 항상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.
이 차가요?
네네네네.
이 차가요?
네.
확실해요?
네, 확실한데요, 왜요?
아니, 저 여기 오늘 처음 이렇게 된 건데.
아니요, 제가 차 번호도 알고 차 종도 알아서 제가 몇 번 봤었어요. 근데 몇 번 참았어요. 그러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급한 상황인가 보다. 근데 매번 이렇게 되시면 저도 급한 상황이 있고 저도 약속이 있는데 차가 못 나가게 되잖아요.
네.
그리고 뭐 차의 번호도 안 적혀져 있어서 제가 어디다 전화를 드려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.
아니, 뭐 제가 지금 차를 못 댈 곳에 댄 것도 아니고 보시다시피 지금 자리가 하나도 없어요. 제가 그렇다고 뭐 차를 중간에 댔어요? 아니잖아요. 그럴 거면 미리미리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야죠.
아, 예, 아는데, 알고 있는 상황이고 다 아는데, 일단은 제가 뭐 건물주를 통해서 뭐 번호를 알아서 뭐 미리 연락을 드렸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런 것도 아는데, 근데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, 그리고 저도 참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?
네. 네. 뭘 참으셨는데요?
아, 차를 매번 이렇게 대는 거에 대해서 그냥 급한 상황인가 보다 해서 저도 말씀을 안 드렸던 건데,
저도 자리 없어서 매번 참고 여기다 대는 거고요. 그리고 그렇게 불만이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를 직접 하셨어야죠.
아, 근데 말투가 좀 그렇네요.
뭐가요? 지금 화나신 건 그쪽 같구만.
아, 저는 그래도 좀 나이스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잖아요. 저도 참았다고.
그래서 지금 뭐 쌓아놓은 거 나한테 다 푸는 거예요?
아, 푸는 게 아니라 차 빼시고 다음부터는 차를 이렇게 안 대셨으면 좋겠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.
기분 나빠요?
네, 기분 좀 나빠요.
저도 기분 나빠요. 그래서 뭐 지금 뭐 한번 해보자고?
아, 진짜. 아, 차나 빼요.
뭐라고요?
차 빼라고.
빼기 싫은데?
아, 씨발, 그럼 뭐 어쩌자고.
<laughs> 씨발, 한 대 치겠다? 아, 뭐 됐고. 뭐 내 차를 부시든 뭐 신고를 해서 빼든 뭐 알아서 해. 안 뺄 거야 나. <laughs> 씨.
야! 야, 차 빼라고! 아.